오늘도 역시 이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신탁을 내리십니다. 특히 오늘 예레미야가 받은 이 말씀은 어떤 사람들을 구체적으로 이제 지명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자들을 심판하시고자 하느냐, 바로 왕과 신하들과 백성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들에게 이제 그들을 왜 심판하고자 하시냐면은 고아와 과부와 이방인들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그 이유 또한 말씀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살겠고, 또한 너희들이 또 언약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심판하고자 한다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이스라엘의 심판의 이유가 이 주변 사람들을 돌보지 않았고 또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심판을 받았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6절에서는 또 다른 단락으로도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제 그 심판에 대한 확증을 하나님께서 하심은 이제 너희들이 그 이전에 하나님과 함께할 땐 아름다웠으나 백향목과 같고, 너희들이 이미 이제 길르앗과 같고 레바논의 머리 높은 곳에, 어쨌든 다윗 때에 가장 높은 곳에 있었죠. 이러한 때가 있었지만 결국엔 너희들은 광야와 주민이 없는 백성으로 내가 만들겠다. 너희를 위해서 파멸할 자를 준비하겠다. 반드시 너희들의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버리겠다 라고 하시면서 이제 심판의 메시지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어째서 우리에게 문제를 주실까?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주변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이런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지으심에 목적을 부여하셨어요. 목적. 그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먼저 창세기만 봐도 하나님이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셨잖아요. 하시고 나서 아, 인간들아 뭐 그냥 재밌게 살아라 하고 끝이 아니었어요. 뭐냐면 인간들에게 이 너희들이 아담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너가 이 네 가지 강에서 흐르는 모든 초목들을 관리해라. 그리고 동물들에게 이름을 붙여주고 그 동물들을 너희들이 보살펴라 라는 모든 이 세계 만물을 다스리고 보살피고 돌보고 하는 그런 목적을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목적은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풀과 동물들만 돌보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한 돌보는 것이 그 아담의 목적이었단 말이에요. 포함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와를 주셨으면 하와와 함께 서로를 돌보면서 살아가고 자녀를 낳으면 그 자녀를 돌보면서 살아가는 그런 목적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사단이 창세기 3장의 흑암을 통하여서 그 목적을 파괴시키고자 해서 동물들을 돌볼 수 없게 되고 이 식물들도 내 마음대로 돌볼 수 없는 저주가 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면 하늘과 땅이 철이 되는 뭐 그런 어떤 이제 타락으로 이어졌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어떤 목적을 또한 다시 세우셨냐면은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서 그 목적을 이렇게 다시 부여하세요. 너가 가서 생육하고 번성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구약에서의 이제 아브라함을 통해서 또 다른 목적을 또 부여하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 그러니까 당시 구약에서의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실제적인 나라를 설립하는 것, 세우기 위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담에 대한 목적과 이제 아브라함을 부르시신 그 목적을 통하여서 이 아브라함은 그 목적을 막 이루어 가는데, 그것이 어떻게 이어지냐면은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 목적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서 너가 가서 생육하고 번성해라. 그 다음 세대 이삭에게도 또 찾아가서 창세기 26장에 너 생육하고 가서 번성해라. 그리고 또 다음 야곱에게 찾아가서 창세기 28장에 너 생육하고 번성해라. 또 다음에 누구에게 가서는 요셉에게 가서 이제 야곱이 요셉에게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너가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것을 따라 지켜 행하라 하면서 창세기 48장에 대대손손 그 목적이 늘 계속해서 이어져요. 그것이 하나님이 구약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했던 그 목적이었어요. 근데 그 목적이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어떻게 되냐면 성취로 이어져요. 성취. 그게 어떻게 성취되었나요? 봤을 때 로마서 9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을 참고해 볼 수가 있는데 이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라 하셨느니 곧 육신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의 씨로 여김받은 자가 곧 하나님의 자녀다. 즉 아브라함에게서 시작된 <clears throat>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씨의 의미가 결국에는 구약에서 나라를, 실제적인 나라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이루었지만은 결국에는 믿음이라는 그 씨로 말미암아 그 목적이 하나님이 나중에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녀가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많겠다라는 그 언약을 주셨잖아요. 그것이 이 생육하고 번성함의 진짜 의미였음을 이 로마서에서 바울이 밝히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아브라함의 씨, 생육하고 번성함은 곧 복음으로 번성하는 것이라는 것으로 바뀌게 되면서 결국엔 성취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약에서의 이 언약이 어쨌든 목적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목적이 성취되기 시작하면서 계속해서 성취시키고 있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또 다른 새로운 목적을 사람들에게 부여를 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새로운 목적. 그 새로운 목적이 뭐냐면 쉽게 말해서 죄의 무효화예요. 죄의 무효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그 사람들은 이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지속되고 있어요. 지속되고 있어요. 하지만은 또 다른 목적이 무엇이냐면은 이 지속됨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지속시키느냐? 죄를 결박하면서, 우리가 죄를 이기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후에 인간에게 주신 목적은 승리하라라는 거예요. 승리하라. 속량시켜라. 속량. 모든 얽매였던 것을 끊어라. 모든 붙잡혀 있던 것을 결박해라. 더 이상 흑암에게서 잡혀 살지 않고 이제 자유롭게 사는 거. 해방, 죄에서 해방되는 그 목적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면은 뭐가 끊어져요? 옛 것들. 이전에 과거에 해석되지 못했던 것들이 막 끊어지잖아요. 그게 죄가 무효화된 거예요. 과거의 죄가 무효화된 거예요. 그리고 현재 것이 끊어지잖아요. 현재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라는 걱정, 근심, 고민이 끊어지죠. 이게 죄의 무효화예요. 또 미래에 대한 소망과 희망이 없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목적이, 우리가 목적을 생각하면은 희망과 소망이 생기면서 뭐가 끊어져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었던 것이 끊어지잖아요. 희망이 없던 것이 끊어지잖아요. 즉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라는 그 목적을 부여해서 살았다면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을 해석하는 이런 목적을 가지고 사셔야 한다. 속량하는 능력을 가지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구약에서도 이제 속량함의 어떤 이제 사건들은 있었죠. 하나님이 왜 이 속량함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느냐? 이 구약에서의 이제 속량함의 사건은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 인간들이 죄를 졌을 때 제사를 통하여서 속량하셨어요. 속량. 죄를 무효화시키고 제사하는 것을 통하여서 깨끗하게 하셨어요. 근데 하나님 그때는 인간들에게 직접적인 능력이 없었죠. 능력. 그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금은 어떻게 되느냐면은 우리가 죄를 지었어도 막 교회에 나와가지고 어디 물고기를 드리고 소를 잡아가지고 드리고 제물을 드려서 속량하지 않잖아요. 우리 마음 가운데 고백했을 때, 죄를 입으로 고백하고 시인했을 때에 그때의 죄가 끊어지죠. 이러한 것들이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목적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능력을 이제 누구에게로부터 받았느냐라고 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그리고 그에 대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능력을 부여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어떤 생각으로 생각을 가져야지 이 죄를 무력화시킬 수 있을까? 속량함의 능력을 우리가 계속해서 기억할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그 방법에 대하여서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 예수님이 이제 산상수훈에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희는 빛과 소금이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즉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뭐라고 하는 것이냐면은 우리는 빛과 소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사명이에요. 우리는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이 죄를 무효화시킬 수 있느냐, 빛과 빛의 사명 그리고 소금의 사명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 소금의 사명에 대하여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은 어떤 성질이 있습니까? 소금 두 가지 성질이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가 맛을 내는 성질이 있고 또 두 번째가 맛을 내기 위하여서 사라져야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렇죠? 첫 번째, 맛을 내는 성질을 기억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소금의 사명은 뭐지? 소금의 사명은 맛을 내는 것이구나. 이 맛을 내는 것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이 소금의 사명은 상대방과 만났을 때, 그러니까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스스로의 생각과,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의 특성상 이제 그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을 살리는 그 목적에 의거해서 봤을 때 내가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맛을 내기 위한 삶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맛을 내기 위한. 어떻게 맛을 내기 위한 삶을 사셔야 할까요? 근데 우리는 어떤 삶을 삽니까? 생명의 삶 속에, 상대방의 삶 속에 맛을 냅니까? 그 맛을 낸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생명을 주는 것을 의미를 해요. 생명의 말씀을. 근데 우리가 주변 사람들을 만날 때 무슨 말을 해요? 아, 야, 너 누구누구야 죽겠다, 야. 아, 야, 힘들다, 야.
아유 뭐야 미래 야, 걱정된다 야, 아이고 불안하다 야, 이런 말로 오히려 맛을 내는 게 아니라 맛을 죽이는 말을 하고 있진 않은가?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맛을 낸다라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말씀. 제가 이번에 청년부 수련회를 갔다 와서 느낀 게 뭐냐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수련회 때에 그 두 청년이 간증을 했어요. 우리 임수진 자매님이랑 신승원 우리 자매님이 간증을 하셨어요. 간증을 하는데 저는 이 간증이 너무나도 은혜로운 거예요. 야, 이 임수진 자매님의 간증도 저는 들어보지 못했고 신승원 자매님의 간증도 이제 들어보지 못했는데 이걸 들으니까 와, 임수진 자매님은 보니까는 이 가정의 과거의 가정 가운데 큰 문제가 있었고 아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었어요. 늘 늘 어떤 문제가 끊이질 않았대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 복음을 알고 나서 딱 끊어졌대요. 늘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문제가 있어요. 끊어지는. 아버지와 관계가 끊어지고 엄마와 끊어지고 뭐 다른 사람과 끊어지고 관계가 계속 끊어졌대요. 이상하게. 근데 그 끊어지는 관계가 복음을 통하여서 회복됐대요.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붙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듣고 야, 이 소금과 같다. 뭔가 나도 뭔가 이 과거에 있던 게 오히려 수진 자매님을 통해서 다시 회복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수진 자매님이 청년부 수련회 가서 간증을 했던 게 소금의 역할을 한 거예요. 많은 청년들이 어떤 문제에 시달리고 있어요. 가정, 그렇죠? 가정 그리고 어떤 사람과의 관계. 근데 그런 관계에 그 모든 청년들에게 뭘 준 거냐? 맛을 부여해 준 거예요. 맛. 이렇게 하니까는 살더라. 저렇게 하니까는 살더라. 이 복음이 우리 관계를 회복시키더라. 복음이 어머니와의 관계, 아버지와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더라. 이 회복이 되니까 너무나도 살 맛이 나더라는 말 맛이. 승원 우리 자매님의 간증도 이제 간증은 어떤 간증이었냐면은 이 직장, 수많은 청년들이 무슨 문제에 넘어집니까? 직장 생활, 그렇죠? 또 미래. 직장을 어떤 직장에 취직해야 하는가? 근데 보니까는 승원 자매님이 간증을 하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은 자기가 어떤 회사에 들어갔는데 1년을 넘게 너무 힘들게 생활을 했대요. 그러면서 이 직장을 그만둬야지 하는데 그냥 그만둘 게 아니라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다른 직장으로 이직할 때 하나님께 기도해서 구해봐야지. 기도해서 구해봐야지. 기도의 능력을 한번 체험해봐야지. 막 이런 생각을 막 했대요. 어떻게 기도할까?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갈까? 그래서 새벽 예배를 막 나오고 뭐 예배 다 참석하고 인천 저 멀리 산대요. 근데 늘 와가지고 새벽 예배를 드리고 늘 기도 제목을 적는데 이런 얘기를 들었대요. 기도 제목을 구체적으로 적어라. 그래서 뭐 월급 뭐 250만 원 이상, 자기 집이랑 거의 20분 이상, 20분 이하로 걸리는 가까운 곳 막 여러 가지 다 적었는데 나중에 이것을 이 기도를 계속 하다 보니까는 어디서 연락이 오냐면은 저기 되게 대기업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됐다 싶었는데 갑자기 거기서 그래서 그 전에 회사를 퇴사를 했는데 사직서를 냈는데 안 뽑겠다 갑자기 또 이래가지고 또 다시 기도를 해가지고 하나님 어떻게 된 겁니까? 그래서 또 다시 하나님께 막 매달리니까는 결국에는 다시 그 대기업에서 다시 뽑아가지고 감으로써 결국엔 지금 그 직장을 계속 다니고 있거든요. 그럼으로써 기도할 때의 그 능력에 대하여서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적었을 때 하나님이 그걸 다 들어주시고 또 그 내가 기도한 것이 안 될 것 같으면서도 그래도 중심을 잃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이 다시 건져주시는 그 하나님에서 대하여서 이야기를 딱 하는데, 야, 이 청년들이 이 간증은 꼭 다 들어야겠다. 야, 기도의 능력과 미래에 대한 소망을 자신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승원자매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구했네. 야, 이게 소금이구나. 그래서 듣는 저가 오히려 야, 내가 청년이었을 때 이런 거 들었으면 진짜 소망과 희망은 넘치도록 얻고 가겠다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금의 사명은 여러분들 또한 이 사명을 감당하셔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간증들과 체험들, 응답들을 아낌없이 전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낌없이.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어디를 가든 학교에 가든 친구를 만나든 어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로 남편에게, 자녀에게 그냥 일상 대화하듯이 이런 일이 있었는데 아들아 딸아 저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이 어렸을 때 굉장히 이제 어쨌든 복음이 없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제가 어디서부터 그 생명의 맛을 알기 시작했냐면은 우리 사모님이 그냥 어디 사역 갔다가 들어오시면은 그냥 저희를 불러요. 이동주, 이바울, 이은혜 일로 와봐라 하면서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하면서 수많은 우리 성도님들의 그 간증들, 사건, 사고들 이런 것들 다 이야기를 해주세요. 하면서 복음으로 다 해석을 해주세요. 솔직히 그때는 막 다 흘려들었어요. 아이씨, 뭐 또 자꾸 좀 이상한 사람들 얘기야. 나랑 상관도 없는 사람들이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사모님이 해주셨던 여러분들의 이 간증들이 오히려 저의 삶의 능력이 됐어요. 아, 우리 전도사님 이렇게 사셨다고 하는데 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권사님 이런 일이 있었다는데, 이런 체험을 하셨다는데 나도 체험하고 싶은데. 즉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말씀이 그냥 남들이 듣기에는 뭐 이상한 다른 사람 말이겠거니 하겠지만은 그 말이 누가 역사하시냐면은 성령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소금의 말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금의 첫 번째 맛을 내는 사명을 여러분들이 감당하셔라. 아낌없이 여러분들의 응답, 증거 막 숨기지 마시고 언제든지 누구에게나 전파하실 줄 아시는 여러분들 되셔라. 두 번째, 소금의 두 번째 의미는 소금은 녹아버려요. 소금이 만약에 이 뭐 굵은 이게 소금은 잘 안 녹잖아요. 이제 그 소금을 물에 넣는데 안 녹고 막 소금이 뻗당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소금을 탄 물을 마시면 어떨까요? 아무런 짠맛이 안 나겠죠. 고기를 구울 때, 생선을 구울 때도 소금을 이렇게 같이 뿌리잖아요. 어떤 간을 할 때에도. 근데 소금이 뻗당겨 봐요. 안 녹고 막 먹었는데 소금은 후두두 다 떨어지고 맹맛만 난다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소금의 그 사명은 무엇이냐면은 두 번째가 죽는 거예요. 죽는 거. 여러분들이 녹아야지만이 그 맛을 낸다는, 녹아야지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소금이 녹았을 때의 맛을 내는 그 성질에 대하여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13절에 아까 읽어드린 말씀 중에 소금이 만약에 그 맛을 잃으면은 쓸데없다고 하시잖아요. 버려진다고 하시잖아요. 여러분들이 복음을 아시는 분들이시면은 녹을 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녹을 줄, 죽을 줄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정에 맛을 내기 원하세요? 생명이 있게 원하세요? 그러면은 가정에서 녹으세요. 또 학교 생활에서 내가 힘들어요? 우리 학생 여러분들. 그럼 학교 생활에서 한번 녹아보세요. 내 것을 드러내지 않고 그냥 죽어보시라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한번 죽어보시라는 거예요. 우리 승원자매가 직장에서 그렇게 막 엄청 시달렸대요. 요즘에 뭐 MZ세대 뭐 커피 타와라, 뭐 이렇게 뭐 해라, 일찍 와가지고 뭐 해라, 이런 걸 다 당했대요. 그렇게 힘들었는데 녹았대요. 거기서 죽었대요. 그냥 복음을 알고 죽으니까 그때 승원자매가 성실함이 그때 생긴 것 같아요. 나중에 대우 거기서 이제 채용했을 때 그걸 보고 뽑은 것 같아요. 이 녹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직장, 가정 모든 것에서 녹았을 때에 뭐가 생기느냐? 그 안에서 나는 죽는 것 같지만은 오히려 그 안에 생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맛이 있다라는 거예요. 맛. 생명이 드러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맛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그래서 가정에서 기쁨의 맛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녹으니까. 직장에서 잘 되는 맛을 보게 되기 시작한 거예요. 학교에서 학업의 지혜를 얻는 맛을 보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처럼 이 소금으로서의 이 두 가지 맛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서 이 그리스도에 향한 목적이 성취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빛이다라는 거예요. 빛. 이 영국의 신학자 톰 라이트가 이 그리스도의 빛에 대하여서 세 가지로 구분해요. 그리스도의 빛은 세 가지로 구분이 된다. 첫 번째가 십자가의 빛이고, 두 번째가 부활의 빛이고, 세 번째가 성령의 빛이다. 먼저 우리는 십자가의 빛을 비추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첫 번째 십자가의 빛을 무엇이냐면은 그리스도의 이 빛은 어둠을 비추는 빛이에요. 먼저는 우리 자신의 어둠을 비춰야 된다는 거야. 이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이 빛이다라는 것은 우리는 무슨 능력이 있냐면은 이 죄가 뭔지 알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즉 영안이에요. 영안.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을 영접하셨잖아요. 그리스도의 성령을 영접하셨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에 먼저 십자가의 빛이 역사한다라는 거예요. 먼저는 내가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죄가 막 드러나고, 다음으로는 뭐가 보이냐면 상대방이 어떤 것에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흑암에 잡혀 있는지에 대한 그 빛이 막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빛을 비추셔야 한다는 거예요. 먼저는 내 자신을 그 십자가에 딱 못 박았을 때 무엇이 잘못되었나를 우리가 먼저 빛을 비추면서 해방받으시고 드러나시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뭘 해야 되냐면은 상대방, 뭐가 문제지? 내 환경, 무슨 문제 때문에 그렇지? 어떤 잘못이 있는 거지? 이 세상이 왜 이렇게 타락했지? 세상은 왜 우리를 삼키고 있지? 라는 십자가의 빛은 나를 비치고 또 모든 환경과 문제와 모든 사람들을 뭘 어떻게 볼 수 있냐면은 영안으로 보는 능력이에요. 여러분들이 아, 이거 왜 이유를 모르겠어요가 아니라 왜 그런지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생각하셨을 때 그 빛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왜? 그 이유에 대하여서. 삶의 문제의 이유를 늘 우리는 그냥 남 탓, 무슨 대한민국 탓, 문재인 정부 탓, 지금 윤석열 정부 탓, 탓하잖아요. 왜 사람 그런 탓, 사람들 탓해요? 내 문제인 거예요, 내 문제. 흑암 때문에 흑암. 모든 사람들의 요즘에 흉기 난동 이 사건도 저 인간들은 쓰레기야가 아니라 흑암이 정말 악하게 역사하고 있구나. 그걸 볼 줄 아는 게 십자가의 빛의 역할인 거예요. 자, 두 번째가 부활의 빛이에요. 이 부활의 빛은 어떤 빛이냐면은 생명으로 이끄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을 읽을 때 솔직히 말해서 성경 글자잖아요. 글자. 글씨예요, 글씨. 이런 글씨를 읽으면서 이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등장을 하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또 승리했던 인물들, 사무엘, 이제 다윗, 그리고 또 바울, 이런 인물들이 막 등장하나요. 이 사람들의 역사적인 이제 스토리를 여러분들이 읽을 때 어때요? 어떤 마음이 들어요? 아, 저 사람은 저런 삶을 살았구나. 일반 불신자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의 빛은 어떤 빛이 있느냐면 이걸 보고 생명을 받는 빛인 거예요. 생명을 받는. 우리의 이 부활의 빛은 무엇이냐면은 내가 나를 보고 생명을 비출 줄 아는 거예요. 내 삶 속에, 내 말 속에, 내 행동 속에 모든 것들 가운데에 무슨 빛을 비출 줄 아셔야 되냐면은 생명의 빛, 부활의 빛, 내가 가는 곳마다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는 빛을 비출 능력이 여러분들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능력이 없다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없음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부활의 빛을 비추지 못하시는 거예요.
그 목적을 감당하지 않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가든 생명의 빛, 부활의 빛을 비추시고 저기를 가든 비추시는 여러분들이 되시는 것이 이 그리스도의 빛의 두 번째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십자가의 빛과 이 부활의 빛이 임할 때 어떤 빛이 이제 더 크게 임하냐면은 성령의 빛. 이 성령의 빛은 빛의 열매예요. 열매. 여러분들이 만약에 빛 가운데 살지 아니고 어둠 가운데 사시다 보면 어떤 열매를 맺어요? 어둠의 열매, 악한 열매, 문제의 열매를 맺죠. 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문제를 알고 죄를 알고 흑암에 대한 영안을 열고 그리고 또 부활의 빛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살리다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축복이 있다, 있을 것이다 라는 이 성령의 빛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이 뭐가 되냐면은 또 다른 증거, 간증, 체험, 여러분들의 축복, 즉 요셉과 같은 형통함이 바로 이 성령의 빛인 거예요. 성령의 빛, 생명의 빛인 거예요. 열매의 빛인 거예요. 그래서 지속돼서 이 열매가 맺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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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에서도 맺고 가정에서도 맺고 여러 곳에서 맺다 보니까는 우리 삶 자체에 뭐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 삶 누구를 만나든 바울을 저희가 이제 바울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왜 바울을 좋아하냐면은 그 도대체 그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 과거로 갈 수 있다면은 바울을 만나보고 싶어요. 그래서 바울은 저에게 오히려 빛이 되었어요. 이 바울 자체가 이 글씨로밖에 이 사람을 만나지 못했는데 여러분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무슨 열매를 여러분들이 어떤 자들에 대해서냐면은 빛을 비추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삶 자체가 빛이 되어지는 게 이 마지막 성령의 빛이 바로 이 여러분이 빛의 열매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세 가지가 함께 했을 때에 여러분들 삶에 누구를 만나든 여러분들이 살릴 수 있는 그리스도의 빛이 된다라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하는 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심판하시고자 했냐면은 책임을 지지 않아서. 누구를? 주변의 고아, 과부, 이방인들, 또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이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서의 어떤 책임이 있냐면은 주변 사람들을 살릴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 남편을 살릴 책임이 있고, 내 아내, 내 자녀, 주변의 학교의 친구들, 또 직장의 뭐 선후배, 모든 사람들을 살릴 책임이, 의무가 있다. 의무. 근데 그 의무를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책임을 물으실 거예요. 왜 복음을 전하지 않았냐?
왜 구원하지 않았냐? 왜 불신해가지고 오히려 넘어뜨렸냐? 이 책임을 누구에게 물으신다? 우리에게 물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의 사명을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이후의 그 목적 뭐였어요? 죄를 무효화시키는 목적. 내 죄 또한 상대방의 죄를 무효화시키는 여러분들의 이 목적에 대하여서 잘 생각하시면서 내가 이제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라는 것을 오늘 잘 생각하시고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먼저는 가까운 내 가정의 아들들, 자녀들, 또 부모님들, 남편, 아내에게 빛과 소금이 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해서 나만 먹고 살기 위하여서 아버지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이제는 우리들 또한 주님이 주신 사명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것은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함으로써 살리는 것이 내 사명입니다. 그럼으로써 오늘 빛과 소금에 대하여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소금과 같이 맛을 내기 위해서 죽어지고 또한 이 맛을 내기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아낌없이 전할 수 있는 우리 큰나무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빛을 비추는 자가 되어서 우리가 모든 세계를 영안으로서 아버지 하나님 흑암을 아버지 드러내고 또한 아버지 그 부활의 복음으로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또한 우리가 성령으로서 열매를 맺음으로써 우리의 삶 자체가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는 우리 큰나무교회 성도님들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